우리 찍고 있어. 잠깐만. 예, 네, 안녕하세요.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입니다.
네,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네, 오늘 여기 어디예요? 여기 뭐 많이 본 데 같긴 한데.
여기 어디죠?
<laughs> 그거 너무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시고.
여기 어디? 저희가 여기 왜 있는 거죠?
아, 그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요?
예, 하던 대로 해.
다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laughs> 아무튼 여기 뉘르부르크링이잖아요.
그렇죠.
뉘르부르크링 김상영 기자 4번 와서 한 번밖에 못 타본 바로
제가 독일의 인제 스피디움을 많이 왔었는데 그렇게 많이 타보지는 못했어요.
독일의 인제 스피디움이야 여기가?
네.
아, 그게 여기 왔을 때마다 날씨가 그렇게 안 좋았다고.
지금도 뭐 이렇게 좋네요.
비가 왔다가 그쳤어요.
네, 지금 이제 노면도 거의 말라가고 있고 제가 니르 온 것 중엔 날씨가 가장 좋습니다.
완전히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그래요. 그런데 지금 사고가 나서 지금 차가 돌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빨리 사고가 잘 수습되길 바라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디죠? 니르는 저기고.
여기 이 자리는 사실 주차장이에요, 원래는. 근데 이게 브린셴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 그런 주차장인데, 여기가 뉘르부르크링을 보는데 굉장히 좋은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전체 장소 뭐 viewpoint가 되게 몇 개가 있어요. 한 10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인기 많은 곳이에요.
그렇죠. 사람도 굉장히 많고 뭐 가족 단위 뭐 애완견을 끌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애기들도 있고 여성들도 많고, 사실 우리나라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그렇죠.
여성들은 어디 뭐 호텔에서 안 나오고 있는 거지, 아니면 쇼핑을 가든가.
그나저나 그러면 저희가 여기 왜 온 거죠?
아, 여기 저희가 아주 멋진 차를 시승하러 왔죠. 사실 멋진 차 저쪽에 있어요. 지금 주차장에 차들 많잖아요. 어떤 차인지 그냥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진짜 서킷을 즐기기 위해 오시는데 이 와중에서도 진짜 눈에 띄는 차,
네, 가장 빛나는 차가 한 대 있네요. 진짜 이건 진짜 그냥 압도해버리는 존재감.
바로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차를 타고 여기 왔단 말입니까? 정말 믿어지지가 않아요. 세상에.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서킷이 아니고 새로운 서킷에 들어가는 건 조금
네, 그 부분은 협의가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단독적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일단 저희만 니르를 타면은 뭔가 좀 허전한 느낌도 있고, 저희보다 니르를 훨씬 더 많이 타보신, 누구시죠?
그래요. 누구예요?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니르를 가장 많이 탔다 라고 정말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앞으로도 더 많이 탈 거고.
24시간 동안 그냥 막 도는, 정말 지겹게 돌았을 것 같은 강병휘 선수입니다.
누구죠?
강병휘 선수. 어떻게 말하면 어떻게 들려요?
안녕하세요.
대단하다.
아, 저 차 좀 빼게 좀 비켜주시겠어요?
<laughs> 아, 예.
네.
사람이 달라 보인다, 여기서 내리니까.
아, 환영합니다. 네.
야, 뉘르부르크링의 고향이시라는,
뭐 고향은 아니지만 근데 오면은 뭔가 이렇게 되게 익숙한 곳에 다시 오니까 진짜 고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laughs> 고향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제주도보다 많이 오신다네.
그렇죠. <laughs> 제주도보다 훨씬 많이 해요.
사실은,
주행 거리로 보면은 국내 서킷보다는 훨씬 많은 거리를 뛴 것 같아요.
그쵸.
네.
그쵸. 24시를 뛰니까.
네.
자, 그런데 파나메라를 끌고 왔어요?
사실 여기에서 이미 스파이 샷으로도 뭐 많이 노출됐고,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는 이미 팔리고 있는 모델.
네. 그쵸.
하지만 이제 한국에서는 아직 찾아보기 힘든 모델이죠.
곧 나올 거라는 소문이 있어요.
네, 네.
곧 나오게 될 것 같다, 이 정도 소문이 있어요.
미디어 중에는 저희가 처음,
그래서 이 차,
아, 우리나라 최초군요.
아, 정말요?
우리나라 최초 시승기가 될 수 있겠다.
아, 어마어마한 기회네요, 오늘.
정말로. 야, 씨, 근데 저는 처음 보고서 완전 위협당했어요, 정말로. 이게 그러니까 그 전까지 파나메라를 보면서 솔직히 어땠어요?
전 솔직히 1세대 파나메라는 너무 못생겼다고 생각했어요.
아, 당신이 런칭했잖아요. 당신이 그때 홍보자료 당신이 이렇게 썼잖아요.
<laughs> 네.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거 영상 자료 없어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는데.
그러니까 포르쉐에서 근무할 때 그거 자료 다 했었어. 뭐 앞선 디자인과 뭐
아니요. 저는 그때 진짜 그런 얘기 하지 말자 그랬었는데, 어쨌든 지금 이 모델은 너무 예뻐요. 이제야 진짜 제대로 그 포르쉐 배지를 붙여도 전혀 부끄럽지 않을 그런 디자인이 완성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강병휘 씨한테 처음에 그 파나메라 시승차를 받으면서 강병휘 씨가 나한테 했던 말이 있어.
뭐라고?
911의 4도어인 줄 알았는데 카이엔의 낮은 버전이라고. <laughs> 카이엔을 낮춘 차라고 나한테 얘기를 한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타보니까 진짜 그 말이 너무 맞아. 그냥 카이엔이야 걔는. 근데 이건 더 이상 카이엔은 아니더라고요.
이제 이거는 진짜 911의 4도어 버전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911 4도어 느낌이 확 나요.
그러니까 성능이라든지 디자인 자체가 이젠 까이엔과는 완전히 이제 좀 분리된 느낌이고 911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디자인도 이제 개구리 같고, 진짜.
근데 이게 그 구형에 비해서 사실 조금씩 치수가 늘어나긴 했는데, 그냥 눈으로 볼 때는 훨씬 많이 넓어지고 차는 더 낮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느낌을 진짜 그건 디자인의 승리인 게 실제로 낮아진 건 아닐 거거든요.
네, 맞아요.
조금, 조금 높아요, 오히려.
5mm 정도 높아졌어요, 사실 차는.
높은데 더 낮아 보여. 아, 이제 디자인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그리고 바뀐 부분이 앞부분은 그렇게 많이 바뀌었다 느낌은 아닌데 옆이나 뒤를 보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한번 뒤에 한번 볼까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 디자인의 백미는 이쪽인 것 같아요.
여기랑 이 윈도우의 라인하고 마지막 필러 부분 떨어지는 이 부분이 구형 파나메라 사실 여기가 좀 퉁퉁하게
네.
그렇죠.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가 이렇게 매끈하게 둥글어요.
뭔가 마지막에 좀 급하게 디자인을
엉덩이 같아.
엉덩이 같아.
마무리했었어요. 근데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 되게 이상하게.
지금은 이거 딱 그 911에서 오던 그 라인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그대로 막.
그냥 상영이가 그러는데 여길 잘라서 딱 보면 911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서서 여기서부터 보면 911 같아요.
맞아요.
그러네. 진짜 911 느낌이 너무 강하네.
네.
야, 어떻게 이런 느낌을 만들어냈을까, 4도어로. 야, 대단하다, 진짜.
그냥 딱 보면은 아, 정말 되게 예쁘다, 멋지다, 딱 그런 느낌이 딱 들죠.
예쁘다. 파나메라는 왜건이면서 4도어야 됐잖아요.
네.
근데 이 차는 왜건을 분리시키고 4도어 분리시키고 그리고 롱 버전도 분리시켰단 말이에요. 세 가지 버전이 나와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원하는 디자인대로 딱 만들 수가 있었던 거죠.
네, 딱 정말 쿠페형 스타일로 그냥 제대로 갈 수가 있었던 거죠.
예, 이게 이전의 파나메라는 좀 어중간했거든요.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닌 느낌.
네. 네, 네, 네.
근데 얘는 확실히 자기 자리를 잡은 거죠. 아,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에요. 제가 여기 올 때 사실 이 차가 앞에 가는 걸 따라갔거든요.
네.
따라가는데 이게 가다 말고 갑자기 이렇게 쫙 이렇게 열려요. 쫙!
밥상을 펴죠, 밥상을.
쫙! 마징가 제트가 날개를 쫙 펴요.
<laughs>
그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핵심이죠, 이거는.
핵심. 아, 그렇죠. 이게 또 속도를 높이면 각도가 더 꺾입니다.
네.
120km 달릴 수 있는, 오,
<laughs> 저건 정말 압권이네요. <laughs> 캣맨이라 캣맨.
이야,
옆에 써있는 거 보세요.
꼬리가 있어, 꼬리가.
깜짝 놀랐네.
아, 꼬리가 있어. <laughs> 아, 진짜 관심 많이 받겠다.
이야, 관종이네, 관종.
<laughs> 사진을 찍으라고 시간을 주고 있어요. 지금 포토 타임을 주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웃기다.
<laughs> 지금 나 찍으면 돼.
아, 세심한 배려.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이게?
아, 폭이 이렇게 좁으면 안 되잖아요. 날개가 커야 되니까, 차체 이 크기보다.
그렇게 붙어서는 안 올라오나요?
파나메라 터보 아닌 애들은 요 좁은 상태로 그대로 올라와요.
네, 그냥 요렇게.
근데 그거보다 얘는, 아, 이게 멋있잖아요.
네.
이게 멋있어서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laughs> 지금 봤는데 원래 911은 딱 이 뒤쪽에서 보면 이 측면의 사이드 윈도우가 뒤쪽으로 이렇게 좁아지어가지고 뒷유리가 점점 이렇게 많이 보여요.
네. 네. 말려있죠. 네, 말려있어요.
근데 지금 신형 파나메라도 똑같은 측면 유리의 비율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안쪽으로 이렇게 말았죠. 뒤로 말아넣는 디자인이 사실은 다 추구하는 반대 그걸 실제로 구현해내는 게 쉽진 않거든요.
그렇죠. 아니, 그리고 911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 외부의 중간 필러가 튀어나온 부분을 다 안으로 집어넣었어요.
그것보다도
보통은 여기에 이렇게 필러 기둥들이 바깥으로 돌출이 돼 있는데 다른 차들은 얘는 다 안쪽으로 넣고 표면을 유리로만 남긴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여기서 봤을 때 그 기둥이 튀어나온 부분이 없군요.
네.
이게 매끈하군요. 이렇게 샥 이렇게.
요 사이에 턱이 없네요. 여기 턱이 없이 이렇게 매끈하네요.
네, 그러니까 딱 그 측면 프로파일도 911 쿠페에 딱 그것처럼 느낌을 주기 위해서.
사실은 이게 그 911은 이게 유리고 여기 뒤에도 유리거든요. 이 기둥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911처럼 보이려면 저 기둥이 없어야 되는 거구나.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기둥을 매끈하게 이렇게 처리했다.
네.
이게 우리나라 같으면 썬팅을 할 테니까 더 매끈하게 보이겠네요. 한국에 들어오면 진짜 대박일 것 같네요. 오. 네, 트렁크 공간은 이전보다 조금 작아진 건지 아니면 수치상으로 조금 늘어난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게 이 크기에 비해서는 좀 작은 편인 것 같긴 해요.
일단 뭐 활용할 수 있는 높이가 그렇게 높지는 않으니까요.
깊진 않죠. 넓긴 한데.
네.
맞아요.
그리고 아마 구형 모델보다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낮게 떨어지다 보니까 이쪽 공간들이 조금 더 줄어든 느낌이 좀 있네요.
맞아요. 일부러 좀 어쨌든 디자인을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고, 만약에 적재 공간을 더 필요로 하는 사람은 스포츠 투리스모라는 별도 모델이 있으니까 그걸 선택하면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있겠네요.
캐리어도 꽤 많이 들어갈 것 같고요.
네, 캐리어 4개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크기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그리고 또 폴딩이 되잖아요.
<clears throat> 네, 뒷좌석 폴딩이 되는데,
근데 재밌는 게 이쪽 side bolster가 남아요.
네.
접을 때. 이렇게 <laughs> 이쪽은 남아있어.
Bolster를 접게 왜 남겼지? Bolster를 접으면 여기가 닿아서 풀 플랫이 안 되는구나.
아, 접으면?
네, 이 부분이 닿으면 풀 플랫이 안 되긴 하겠네요.
이 뒤에 이 쿠션도 되게 두꺼워 또.
<laughs> 고급스러워.
양탄자를 깔아놓은 것 같은 느낌.
예. 엔진룸. 엔진룸 한번 봅시다.
아니, 얼마나 빨리 오신 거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이런 유선형의 차에 벌레가 죽는다는 거는. 예.
오, 로보트 갑옷 같아.
오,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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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사실 이렇게 보시면 엔진이 여기서 시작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엔진은 훨씬 더 뒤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 커버가
그렇죠.
그렇군요.
앞쪽으로 이렇게 좀 가려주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 커버가 가리고 있는 게 에어 인테이크잖아요. 여기 에어 필터 같은 걸 가리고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실질적으로 실린더는 지금 이쪽 구간에 이 정도쯤에 있어요. 거의 앞바퀴 위쪽부터 이제 시작해서 뒤로 들어가고 있고.
그렇군요. 그러네요.
그렇죠?
정말로. 앞쪽은
어우, 따뜻해.
<laughs> 우리 추운데.
어우, 따뜻해.
<laughs> 따뜻해.
추운데.
지금 온도가 10도 정도밖에 안 돼요.
따뜻하네.
어우, 추워.
<laughs> 네.
습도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뭐 에어 필터는 어디다 줬냐?
터빈이 바로 여기 있네요.
네, 이 가운데 쪽에 물려서 장착이 되어 있죠. 라인들이 굉장히 컴팩트해지죠.
터보차저.
그러니까 돌고 바로 흡입으로 들어가니까
예. 더 넓은 곳에서 공기를 잡아 넣어서 더 좁은 곳으로 하니까 공기의 흐름도 더 빨라질 것 같고. 이건 뭐예요?
예쁘네요. 이것도 strut tower bar입니다. 지금 양쪽에 서스펜션 마운트를 연결해주고, 그리고 또 앞쪽으로도 좀 지지해주고, 약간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지금 엔진룸이 강성이 보강이 되어 있는 거죠.
네.
요 안쪽으로도 돼 있는 것 같아요. 저 밑으로도 지금.
아, 밑으로도?
진짜 컴팩트하게 되게 엔진룸 패키징을 잘했네요. 그러니까 powertrain 쪽으로 지금 남아있는 공간이 이게 넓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8기통에 트윈 터보에 뭐 인터쿨러니 라인들이 지금 다 들어가 있잖아요.
네. 터보에
그리고 PDK도 7단보다 작아졌대요. 8단.
8단으로 올라가면서요.
네.
PDK 8단이 포르쉐에 처음으로 적용된 자동차군요. 포르쉐가 엔진 보여주는데 그렇게 좀 인색한 브랜드예요, 사실. 엔진을 잘 보여주지 않아.
아니, 원래는 엔진을 뒤에다가만 놨었기 때문에 아직 앞에다 놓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가 봐요. <laughs> 자, 그리고 브레이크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 브레이크 얘기를 꼭 한번 해야 돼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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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거는 포르쉐 PCCB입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약간 과욕 수준인 것 같아요. 브레이크 크기가
아니, 바나나가 너무 커.
아니,
<laughs> 바나나
바나나가 너무 커.
디스크 자체도 엄청나게 큰데, 아니, 지금 이상한 말 같이 들리네, 나 자꾸.
지금 거의 절반을 가리고 있어요.
캘리퍼가 거의 다른 조그만 차 타이어 전체 크기만 해요.
그러니까 21인치를 꽉 채우는.
아니, 이 차의 브레이크 패드의 크기는 얼마나 클까요, 이게?
그러니까 브레이크 패드가 이게 한 개인가?
<laughs>
두 개 끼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피스톤은 가운데에 이렇게 있어서 이쪽에 지금 5개가 들어가는 걸로 봐서 큰 패드가 하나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브레이크가 피스톤만 10개입니다. 양쪽으로 5개씩 10개를 이렇게 잡아요.
와,
이렇게 잡으니까 이거는 뭐 이걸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잡는 거네요, 진짜. 이렇게.
정말 어떤 차도. 야, 씨. 게다가 카본 세라믹 composite 브레이크.
세라믹 composite. 예.
그렇군요. 자,
브레이크 기본 성능은 뭐 포르쉐가 항상 다 최고를 추구하긴 하니까요.
예, 조금 미친 것 같긴 해요, 이젠.
네.
근데
얘는 깨지면 얼마인가요, 그러면?
카본 세라믹 디스크는 거의 닳지 않는데 그래도 언젠간 닳아요. 그걸 달면 한 최소 2천만 원에서 보통은 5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이거 교체하는데 5천만 원, 5천만 원.
5천 들어간다고요?
무시무시하죠?
그 금액 알면 그 브레이크 잘 못 밟을 것 같은데요.
브레이크 못 밟아요. 그냥 야, 이 엔진 브레이크 쓰자 이렇게 되지.
<laughs>
근데 다행인 것은 나중에 주철 브레이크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이걸 빼고 주철 디스크를 넣으면 돼요.
아니, 근데
그래서 포르쉐가 만든 게 있어요.
네.
이거 말고 기존 그냥 스틸 브레이크를 코팅한 브레이크를 만들었어요.
스틸 브레이크를.
이 중간 정도 되는 급이죠. 그렇게 비싸진 않으면서 성능은 이 정도, 이거에 육박하는 그런 성능을 내는 그런 브레이크를 새로 내놔서 아직 파나메라에 들어가나?
네. 네.
안 들어가요.
파나메라에는 안 들어가는데 카이엔에 먼저 들어갔고 아마 파나메라도 연식을 바꾸면서 들어가게 될 것 같아요.
카이엔엔 들어가죠.
어쨌든 뭐 뒷바퀴도 보통은 우리나라 자동차들 뒷바퀴 디스크 브레이크에 몇 P가 들어가요?
보통은 뭐 하나 아니면 두 개.
1P! 얘는 4P 들어간다고요.
우리나라 자동차 중에 진짜 고성능이다 하는 게 4P가 앞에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게
근데 뭐 사실 이 차는 최고 속도가 300km를 훌쩍 넘는 차잖아요.
아, 넘어요?
2톤이 되니까
네. 제원 발표상 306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포르쉐가 306 했으면 310 이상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아, 진짜? 아, 포르쉐가 뻥이 좀 심하구나.
네. 네, 아무런 문제 없이 310 이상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래요.
그 정도 속도에서 이 정도 바디를 컨트롤 하려고 하면은 포르쉐가 생각할 때는 야, 그래, 이 정도는 써야 되지 않겠냐.
아, 그렇구나.
네.
왜요?
뒤에를 뭔가 부직포 같은 걸로 밑에를 다 마감을 해놨네요.
이게 정숙성을 엄청 중시했어요. 그래서 밑을 그냥 뭐 철이나 아니면 뭐 플라스틱 같은 걸로 막은 게 아니라 부직포 같은 걸로 다 막아놨어요.
그러니까.
약간 돌 튀는 소리 같은 것도 안 들리게.
근데 사실 원래 포르쉐 라인업에서 터보가 붙는 차들은 가장 스포티한 모델이 아니라 가장 럭셔리한 모델이에요.
아, 가장 스포티한 건 GT2, GT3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네, 911에서도 터보는 가장 스포티한 차라기보다는 가장 비싸면서 가장 호화롭고 좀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러니까 그 파워의 사치를 누리는 그런 모델들이고요.
비싸죠.
아마 파나메라 역시도 이것도 GTS가 있잖아요. 또 그러니까 터보는 더 이제 고급 승용차, 빠른 고급 승용차 쪽으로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뭐 이 유리만 봐도 유리가 이게 이중 유리를 사용했다고요. 이중 유리를 이용해서.
아, 이게 전세대는 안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안 그랬죠. 안 그랬죠. 자, 아무튼 뭐 외관은 대충 본 것 같고요. 실내 한번 볼까요?
아이고, 아우 따뜻해라.
자, 우리 추웠어, 추웠어.
아, 여기 되게 머네?
네?
되게 멀어요. 되게 길구나 차가.
뒷좌석이, 그리고 너 왜 이렇게 누워있니?
네?
너 왜 이렇게 누워있는 거 같니?
아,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해.
그러게요. 꽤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이게 엉덩이가 쏙 들어가요.
그게
이렇게 쏙 파묻혀요. 아, 이 뒷자리에 앉으니까 소리가 더 명확하구나.
이게 되게 첨단 이미지를 많이 강조했는데 그
훨씬 잘 들리네.
네.
중에서 제일 독특한 거는 이런 게 있어요. 이런 벤트가 이렇게 움직여져요.
<laughs> 아, 이거에 따라서 이 밑에가 이렇게 움직이네요.
이렇게 움직여져요. 여기서 손으로 그냥 하면 되는데 <laughs> 그걸 굳이 그래픽으로 이렇게 해서,
또 좌우가 따로따로 분리해서 움직이는 건가요?
그쵸. 이걸 옆으로 하려면 메뉴 들어가서 옆으로 해야 된다니까? 희한하지 않아요?
쓸데없지만 재밌는 기능이네요.
이게 있으니까 되게 첨단 자동차 같아요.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똑같이 돼요.
뒤에도 똑같아.
근데 사실 이게 과거에 국산차에도 이런 기능이 있는 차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심지어 그때는 오토를 눌러놓으면 얘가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방향을 막 바꿔주던
우리나라 에어컨 같은 그냥 가정용 에어컨으로 나 있는.
콩코드에 그 기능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근데 그 뒤로도 앞으로도 그런 옵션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차는 없었죠.
네.
여기 근데 뚜껑이 더 닫히는 게 예쁜 거예요, 지금. 요걸 껐을 때
껐을 때는. 근데 이게 닫히고 열릴 때 너무 순식간에 픽픽 닫히고 열려서 이렇게 감동이 없어요. 안 쳐다보고 있으면은 그냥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순식간에 닫혀버리는 거야. 네. 고급차에서 누리는 그런 호화로운 느낌들은 확실히 있네요. 이런 것들은.
이 차가 반짝반짝반짝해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여기도 되게 큰 디스플레이가 달려있고 이 안에 그래픽이 가득 차 있잖아요.
네.
이 밑에도 다 디스플레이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다 그래픽 같아요. 꼭 그렇게 버튼들이 막 이렇게 있고, 그리고 심지어 요게 햅틱도 돼요.
짤깍짤깍 소리도 들려요 지금.
소리가 들리고 감촉, 예, 햅틱 감촉을 딱 주죠.
누를 때 진동도 그러네요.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이 톤이 버튼 조명이 빨간색으로 들어오는데 이거는 되게 좀 생경한 것 같아요. 포르쉐에서의 이 빨간색 조명.
근데 이게 되게 잘 어울리고 잘 맞아요.
네.
포르쉐 컬러가 빨강이잖아요. 그 빨강색을 여기 지금 흑백으로 해서 거기 빨강을 넣었거든요. 여기도 흑백으로 해서 거기 빨강을 넣고, 그러니까 검정을 기조로 해서 거기 빨강을 조금 조금씩 집어넣어서 지금 빨강이 되게 잘 어울려요.
포인트 컬러로 레드가 다 들어가 있네요.
빨강과 검정의 대비를 계속 해놨어요.
심지어 저 기어 단수를 표시해주는 것도 빨간색으로 표시해놨네요.
예, 이 차 안에는 그러니까 그 무채색하고 빨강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색깔은 하나도 없어요. 그런 것들을 아주 정말 세심하게 배려한 거죠, 디자인에서도. 이 부분, 이게 근데 BMW하고 비교했을 때 좀 약간 울렁울렁하네요. 만졌을 때도 약간 울렁울렁하고, 거의 이건 제네시스 G80 정도의 품질 수준인데.
근데 여기 이 센터 부분이 이렇게 검정색의 피아노 블랙으로 터치로 오다 보니까 모든 스위치류가 다 그 색깔로 바뀌었네요.
네. 네.
지금 창문 이 도어 트림 부분 윈도우 스위치라든지
예, 피아노 블랙으로 반짝반짝하는 버튼이에요. 다 그렇고, 심지어 제일 특이한 건 저기 헤드램프 스위치가 전엔 또각또각 돌리는 거였던가?
헤드램프 전면 스위치요. 맞아요. 이렇게 돌리는 다이얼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버튼으로.
그것도 역시 피아노 블랙으로 반짝반짝거리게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네.
통일을 쫙 시켜놨는데 뒷좌석도 그렇지.
그렇죠.
일단 이 새로운 그 계기판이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보통 센터 부분에다가 다 이제 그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바꾸는 추세인데,
그렇죠. 가장자리가 바늘이고 센터가 디지털 디스플레이인 경우가 많죠.
네. 역시 아날로그 감성을 그대로 잘 살렸고 바늘 디자인도 바뀌었네요. 지금 끝에가 좀 날카롭고 이게 과거 그 포르쉐 모델들의 어떤 느낌 좀, 네.
광선검 같이 생겼죠?
저게 시계 초침이랑 똑같죠.
아, 그러네. 여기 똑같네.
356 당시 약간 요런 느낌의 계기판들이 있었는데,
근데 이 홈에다가 이것저것을 세팅할 수 있는 모양이에요. 여기다가 configuration home에서 위젯을 이 안에다가 집어넣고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쪽 앞쪽 계기판에도 기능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이제 이게 디스플레이가 커져서, 오, 내비게이션 화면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내비게이션 화면이 진짜 이전엔 동그라미 하나에 그 안에만 내비게이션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두 개를 터서 여기다 내비게이션이 보이게 하니까 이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아요.
이것도 센스 있네요. 이게 메뉴의 스크롤이 지금 이 위쪽에 유량계에서부터 아래 boost up 사이를 이렇게 돌면서 옆에 이렇게 하얀색이 돌면서 딱 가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 끝에 이런 시계화면을 다른 걸로 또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디스플레이에서 여기서 다 세팅할 수 있네요. 여기 있네요.
Instrument cluster display.
네, 이렇게 딱 바꿀 수 있네요. 이걸 막 여기다 놓고 막 빼고 이렇게 되네요.
오,
그러네요. 얘는 어쨌든 속도계는 아마 못 바꿀 것 같고 느낌에.
그 옆에 걸 바꾸고 싶은데
저 외부 온도만 저기다 해놓기 너무 아깝잖아.
그러니까 이거 좀 낭비잖아. 너무 낭비잖아요, 사실 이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네.
어쨌든 이 오른쪽에 두 개만 configuration을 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이쪽 레버 combination 스위치들도 다 디자인을 새로 짰네요.
이 부분하고 통일성을 줬어요.
여기도 다 피아노 블랙이네요.
여기 빤빤한 피아노 블랙이 이 차의 가장 핵심 디자인 컨셉이거든요. 그걸 전체적으로 다 이용한 거죠.
심지어 스티어링도 잡았을 때 느낌이 납작해졌어요.
<laughs> 이게 동그랗지가 않고 납작하죠.
이게 네, 이걸 잡았을 때 되게 네, 이것도 좀 재밌네요.
타원이죠, 타원. 버튼도 뭔가 이렇게 납작하게 딱 붙은 것 같은 그런 버튼으로 바뀌었고, 그전에는 약간 좀 튀어나온 느낌이었는데.
이게 약간 어색하게 느껴지는데 근데 손에 딱 쥐는 느낌은 되게 딱 견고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납작한 게. 그리고 911 paddle shift가 약간 안쪽으로 좀 짧아서 손가락 이렇게 안으로 많이 넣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얘는 지금 딱 제 손가락 길이에서도 잘 맞네요.
충분히 바깥으로 나왔네요.
근데 이게 보통 이 피아노 블랙의 지문에 좀 취약한데 얘는 스위치를 좀
그 스위치는 잘 안 묻는데 여긴 좀 묻어요. 그래서 포르쉐가 준비한 게 있어요.
The route is being calculated.
오케이.
포르쉐가 준비한 게 있어요. <laughs> 극세사천을 순정으로 줍니다.
잘 닦으라고요?
닦아라. 여기다 넣는 자리도 있어요. 이렇게.
진짜네요.
이 키도 바뀌었어요.
그러네요. 키도 좀 더 납작해졌네요.
좀 더 납작해지고 결정적으로 이걸 누르면 불이 켜집니다.
키도.
여기 방패에 불이 켜지는 이 세심한 디테일. 예, 네.
뭔가 전반적으로 납작이 컨셉인가 봐요. <laughs> 다 납작해졌어요.
납작해졌어요. 납작해지고 디테일에도 무지하게 신경 썼고.
기어 노브도 납작해졌고.
그리고 페달이 되게 희한해요. 페달이 좀 서 있는 느낌 아니에요?
페달이요?
되게 서 있죠?
페달은 저게 구조가 시트 포지션을 낮춰라 해요.
그치, 낮춰서 앞으로 밀어라.
그렇죠. 맞아요. 네.
보통 이제 가정용 자동차들 보면 위에서 아래로 밟는 형태인데 레이스카들은 다 앞으로 미는 형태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이게 워낙 익숙해서 근데 사실 뭐가 이상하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이게 컨트롤하기 굉장히 좀 명확해요. 이렇게 페달에 서 있으면 내가 어느 정도 발목에 힘을 줘서 얼마나 밀고 있다라는 게 훨씬 더 직관적으로 오기 때문에. 예.
아, 레이스 카의 어떤 그 느낌을 가져온 거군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지금 실내 디자인, 저는 이 시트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시트는 진짜 편하네요. 근데 이게 보기에는 정말 막 울그락불그락해서 되게 불편한 너무 기능성 위주의 시트 아닌가 했는데 앉았을 때 이 착좌감은 이건 장거리 운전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같아요. 네, 정말 대단해요.
뒷좌석 상당히 편하구나. 앞좌석 사람이 한 300km를 달려도 위화감이 없을 것 같아.
같이 즐기는 뒷좌석이,
아니 확실히 구형보다 많이 넓어졌네요, 파나메라.
무릎이 남아돌아.
이게 그 차체 길어진 길이가 거의 그대로 휠베이스에서 길어졌기 때문에 실내 공간에서의 체감적인 부분들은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거기에 수납 공간이 있네? 오, 이 암레스트도 얇아.
암레스트가 있죠.
그러네요.
얇은 게 컨셉이구나, 진짜. 야, 저렇게 얄팍하게.
슬림한.
시트 백이 되게 얇아요.
납작해요.
아, 그래요?
<laughs>
납작이
납작하게 해요.
납작해.
컨셉이니까.
여기, 여기.
납작해.
다 납작하고.
네, 이거 봐요. 선바이저도 납작하잖아요.
선바이저 아니야.
납작하다 보니까 뒷좌석 공간이 되게 넓어요. 의외로.
그리고 지금 이거는 선루프 옵션 안 넣으니까 머리 공간은 와, 제 위로
<laughs>
SUV 같아, SUV.
이만큼이나 남아요 지금.
한 뼘이 남아.
지금 저 주먹을 두 개로 해도 남을 정도니까.
한 뼘이 넘게 남아요.
그 컵홀더가 드디어 두 개가 됐네요.
뿐만 아니라 컵홀더가 이렇게 하면 올라와요. 여기 뒷좌석은 컵홀더가 어디 없어요?
컵홀더가 이렇게 있죠.
거기서 또 올라오는.
아, 그게 한 단계 더 올라오는군요.
심지어 USB 포트도 두 개나 마련을 해놨어요.
맞아요. 뒷좌석까지 이제는 고려를 많이 한 거죠.
컵홀더에 굉장히 좀 인색했는데 포르쉐 브랜드가
컵홀더로 쓰거나 수납으로 쓰거나. 컵홀더에 진짜 돈 많이 썼어요.
지금은 최첨단 컵홀더를 가지고 있네요. <laughs>
그러게.
시프트 레버는 이렇게 두 칸씩 앞뒤로 움직이는 타입이네요. 단계가.
돌아올 때 자기 자리로 돌아와요?
네, 원래 위치로 돌아오고요. 아, 그리고 스위치류들이 많이 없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주행 모드를 이 차도 스티어링 휠에서 조절하기 때문에 그 버튼들이 좀 빠졌고요.
그쵸. 노멀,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만 거기에 individual도 버튼으로 따로 있었나? 어쨌든 버튼이 그게 최소한 3개니까 그만큼 또 줄어든 면도 있고.
네. 그리고 스포츠 배기 버튼도 사라졌네요, 여기서. 스포츠 배기 버튼은 그러면 이제 여기 터치 화면에서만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맞아요.
스포일러 버튼도 없어졌네요, 그러고 보니까.
스포일러 버튼도 없죠.
아, 그래서 이쪽이 굉장히 좀 심플해졌군요, 이쪽 가운데가.
네, 버튼들이. 그리고 이거는 사실 차체 높이도 조절할 수 있었거든요.
아, 지금 미디움으로 되어 있네요, 차체가. 그럼 리프트를 하면 더 올라간다는 얘기인가요, 아까 그거보다?
그렇단 얘기겠네요.
오, 올라왔어.
오, 차체가 막 올라가.
제가 손가락을 갖고 가면 이게 뜨는 건가요, 지금?
떠요.
맞아요.
맞아요.
헐! <laughs> 어떻게 알지? <laughs> 아니, 어디에 센서가
딱 펼쳐져요.
저 옆에 벽 쪽에 그 프레임, 그 옆에.
있는 겁니까? 요거? 여기요?
네, 거기 센서가 있을 거야 아마.
아니, 아, 여기 용하네, 용해. <laughs> 용하다. 아니, 그 손이 이렇게 가기만 시작하면 메뉴가 새로 딱 뜨니까 정말 배려받는 느낌이 딱 드네요. 아, 지금 정지 상태에서 배기 플랩을 한번 좀 열어보고 싶네요.
네.
아, 지금 열려 있는 건가요? 그러면 굉장히 조용하군요. 이걸 꺼놓으면은.
굉장히 조용한 차예요. 터보인데.
자, 그러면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저 idling이 더 올라가면서 약간 엔진음이 더 올라오네요.
음이 주파수가 올라간 느낌이죠, 이거는.
근데 여전히 또 실키한 감각이 잘 있네요.
실키하다고요? 히히. 좋네. 좋아요, 일단. 좋을 수밖에 없어. 자, 어쨌든 이 차를 한번 달려봐야죠. 차가 이렇게 보라고 만든 차가 아니고 달리라고 만든 차니까.
정말 하드한 느낌. 진짜 스포츠카예요. 이 파나메라의 4포인트 램프가 보이면 모두가 길을 비켜주고 있고요. 이렇게 꽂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꽂히는, 이렇게 박히는 느낌이에요, 땅에. 어느덧 200.
헐.
아, 파묻히긴 파묻혀요.
<laughs> 예.
진짜 뒷좌석에서도 즐거울 수 있나요? 정말 사고 나기가 더 쉬워요.
자, 그래서 강병휘 씨의 드립, 아, 이 그, 아, 드립.
드리프트. 그래야지 또 포르쉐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laughs>
<laughs>